보는 관점과 그런 시야적인 부분을 따졌을 때 또 지혜, 지식 이런 부분에 따라서 내용이 달라지겠죠. 그래서 한 여성의 후반기, 후반기라면 우리가 이제 일 년을 두고 육 개월, 육 개월 따져서 전반기, 후반기에 대한 어, 한 어, 여성의 그 앞으로 흐름을 얘기하는 거죠. 흐름을 봤을 때 이렇게 오쇼젠 카드로 뽑아본 카드가 이렇게 나왔습니다. 자, 여러분들이 보는 이 여성의 후반기의 흐름을 어떻게 볼 것인지. 자, 뭐 이, 뭐 지금 뭔지를 모르고 뭐 달인지 뭔지, 이거는 달이 아니라요, 그 과정입니다. 남은 육 개월의 전체적인 몇 월 달, 몇 월 달, 뭐 이게 아니, 이렇게 보는 게 아니라 전체를 보고 여기에 각 자리마다의 그런 과정이 있습니다. 이거를 이제 보통은 이제 나 본인을 뜻하고요. 이거는 이제 금전, 들어올 금전이라든지 뭐 나갈 수도 있겠죠. 이런 부분이고, 여기는 이제 의사소통, 또 관계적인, 관계적인 부분을 나타나고, 또 여기는 아, 여러, 그 이 카드의 가정, 가정사에 대한 부분, 여기는 이제 놀이, 뭐 취미생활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나타납니다. 그리고 여기는 뭐 일상이라고도 하고 건강이라고 본인의 그런 상황. 여기는 이제 배우자가 있으면 배우자, 아니면 여자친구면 여자친구 관련된 뭐 파트너 이런 부분을 나타나죠. 이렇게 봤을 때, 어, 이 여성의 이제 뭐 전체적인 뭐 흐름을 봤을 때, 음, 일단 뭐 건강적인 부분을, 어, 순서 없이 본다면 괜찮죠? 왜 괜찮을까요? 자, 왜 괜찮냐면 지금 여기에 이제 한 노인이 나와 있죠. 백발을 가지고, 백발을 한 노인이 어떤, 어, 깨달은 자의 모습처럼 다 모든 것의 인생을 다 그냥 달관한 어떤 그 우리 유니버설 웨이트의 구 번의 그 은둔자의 모습처럼 하고 있는 이런 모습, 이런 모습 외형상으로 보는 이런 모습 봤을 때, 어, 노인이 됐다는 것은 그만큼 어, 건강하게, 건강한, 지금 여기서의 한 여성이라고 했죠. 여성은 뭐 아직 그렇게 나이 뭐 많이 드신 분이 아니기 때문에, 그러면 이 노인을 표현한다는 것은 그만큼 건강할 뜻하는 거죠. 지금 뭐 이 정도 되면 뭐 구십 세 정도의 연세가 됐을 수도 있는 거죠. 그럼 당연히 건강으로 봤을 때 이 노인의 어떤 이미지를 딱 봤을 때, 아, 당연히 올해는 후반기 건강하겠네요. 뭐 크게 아픈 데 없이 후반기를 잘 보낼 수 있다라고 볼 수가, 어, 있다라는 거죠. 그럼 놀이를, 취미생활, 놀이라는 것은 내가 즐겁게 어떤 할 수 있는, 어, 내가 일적인 그 외에 나의 시간을 가질 수 있는, 그 안에는 뭐 쉽게 말하면 뭐 볼링도 있고 취미도 있고 뭐 노래도 있고 내가 배우고 싶은 여러 가지가 요소 요소 있겠죠. 그리고 연인에 대한 부분, 누굴 아직 결혼을 안 했다 그러면 누굴 만날 수 있는 그런 부분도 될 수 있고, 근데 단 이 여성이 아직은, 어, 솔로입니다. 결혼을 안 하셨어요. 미혼 여성이. 이렇게 봤을 때, 어, 이 여성이 지금 짝사랑할, 누군가를 흠모할, 어, 짝사랑할 대상은, 어, 나타날 수가 있는 거고, 그쵸? 누군가를 이제 마음에, 어, 둘 그런 대상이 나타날 수 있다라는 거고, 그리고 가정적으로 봤을 때, 어, 이 여성은 아직 가정을 꾸린 여성이 아니기 때문에 이 지금 뭐 어디였어? 자유로움을 만끽하는 어떤 모습의 주변 상황도 되고, 이런 우리 이런 그 표정과 이런 모습을 딱 보일 때는 어떻습니까? 아주 평화롭고, 어, 어떤 그 머릿속에 스트레스가 없고 뭔가를 잘 풀렸을 때, 그리고 주변에 이 환한 아우라 같은 이런 모습이 결국은 가정적으로 봤을 때는 아주, 어, 큰, 큰 문제 없이 올해 뭐 내 가정, 결혼을 안 했기 때문에 뭐 이 여성의 가정이겠죠. 어, 무난히 잘, 어, 큰 일 없이 잘 지나갈 것으로 봅니다. 우리가 이제 제일 크게 생각하는 게 가정사죠. 가정사에 대한 부분은, 어, 인생을 살아가면서 제일 큰 비중을 차지한다고 보기 때문에, 어, 그런 걸 따졌을 때 가정적으로도 큰 뭐 어려움 없이 잘 지나갈 수 있고, 지금, 지금 제가 말씀드린 거는 큰, 어, 그냥 기본적인 것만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. 자, 의사소통을 말하는, 어, 이 통제라는 카드가 이렇게 봤을 때는 지금은 이제 그냥 우리 이미지로 봤을 때는, 어, 이동수가 있는 거죠. 이동수.
이동수, 어딘가가 뭐 어딘가로 내가 뭐 출장을 갈 수도 있는 거고, 아니면 어, 어디를 또 떠나갈 수도 있는 거고, 떠나간다는 것은 뭐 어디 뭐 가까운 곳에 여행을 갈 수도 있는 거고, 근데 그, 그런 부분을 나타나는 카드이기 때문에 어, 이동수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. 자, 금전의 방에 딱 왔을 때는 이 여성이 이미 어, 돈을 가지고 이미 어느 정도는 돈이 조금 있는 여성이기 때문에 돈 들어올 일보다는 유지하는 그런 쪽으로 볼 수가 있는 거고, 그리고 이 여성 자체도 실질적으로 이쁩니다. 이쁘고 이렇게 그 보여지는 이 여성처럼 약간의 어떤 화려한 여성이더라고요. 그래서 좀 깜짝 놀랐는데, 그래서 이미 어, 돈을 들어오기보다 현재 가지고 있는 돈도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. 자, 그리고 이제 본인을 맡아는, 어, 뜻하는 이 내막힘 카드의, 어, 이거는 이제 그 키워드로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, 어, 키워드로만 보면 좀 틀리죠. 자, 요 그 월운법을, 어, 이걸 아는 사람들은 해가 바뀐다거나 또 상반기 후반기를 나눠서 이렇게 보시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 본인을 뜻하는 이 카드는 결국은 올 한해 내가 굳이 뭘 이렇게 집착해서 잡을 필요가 없고 그냥 흐르는 대로, 흐름에 흐르는 대로 이렇게 놔두셔야지, 내가 어떠한 가-, 어떠한 뭐 돈이든 뭐, 뭐 어떤 관계적인 거든 가정이든 놀이든 건강이든 또 상대 어떤 파트너든 내가 구속을 하면 되지 않는다는 거죠. 그래서 지금 이분의 현재 자체는, 어, 평화로움 속에 <coughs> 어, 하시는 사업을 잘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굳이 뭐 큰 지금 상황은 변동이라든지 이런 건 없이 잘 가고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이분의 어떤 전체적인 흐름, 상반, 하반기를 봤을 때, 어, 마무리를 잘 질 것 같고, 그리고, 어, 지금 뭐 상대의 어떤 뭐 남자친구가 없는 거기 때문에, 어, 내가 이제 뭐 파트너는 아직 생기지 않았죠. 생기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일단 뭐 이 사람의 어떤 여기 이제 파트너가 될 수 있지만 그렇지 않을 때는 이걸 나로도 또 볼 수 있다는 거죠. 자, 오늘은 뭐 간단하게 깊게도 아니고 짧게 이렇게 월운법을 한 여성의 후반기 흐름을 간단하게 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